식으로 어, 더하기가 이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벌써 일월도 중순으로 다가와지네요. 여러분들 모두 연초에 계획하셨던 목표 전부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저는 웬만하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일단 초보분들이 가장 먼저 이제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서 C 언어 책을 산단 말이에요. C 언어 책을 사게 되면 가장 제일 일 챕터가 바로 변수에 대해서 나올 거예요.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보통 나오거든요. 저도 C 언어 책을 처음 사가지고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접했는데 어, 일단 거기서부터 막혔습니다. 변수의 개념, 상수 이런 걸 보면서 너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마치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생 때 공부할 때 수학의 정석 봤을 때 처음에 집합에서 멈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계속 진도가 못 나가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변수란 어떤 것이고 어떻게 쓰면 된다 이런 정도만 알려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컴퓨터 기본 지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컴퓨터는 영과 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과 일. 그 영과 일은 어떤 걸 뜻하냐면 전원이 켜지고 꺼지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어 먼저 화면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어 이런 전원이 있잖아요. 그쵸? 이게 전원이라고 치면 전원을 이렇게 저희가 클릭한단 말이에요. 클릭하게 되면 이게 어 전선 단자라고 하면은 이게 꺼져 있죠. 이게 전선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지금 끊어져 있는 상태가 전원이 꺼진 상태예요. 그게 영을 뜻하는 거고, 만약에 전원이 전원이 이런 식으로 붙었어요. 붙었어요. 전원이 이렇게 붙으면 이게 일인 겁니다. 전원이 켜진 걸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에서는 영과 일로 이런 거를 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영, 일, 영, 일 이 조합으로 영과 일의 조합으로 자료형이라고 하거든요. 자료형, 자료형, 자료형을 나누게 돼요. 그래서 영과 일의 조합으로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이제 바이트가 나오게 되고 이게 자료의 크기가 되는 거죠. 이거를 영과 일을 얼마나 썼느냐. 그래서 이게 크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 크기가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바이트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검색해 볼게요. 아, 여기 잘 설명이 나와 있네요. 이걸 보시게 되면 이분이 설명을 잘 해놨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전원이 꺼지고 켜지고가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전원이 꺼지고 켜지고, 켜진 게 일이고 꺼진 게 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원에 꺼지고 켜지는 걸 유무로 해서 그 길이죠. 길이. 그 길이로 크기를 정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자료형인 거예요. 만약에 이제 어, 자료형이라는 게 정수가 될 수도 있고 실수가 될 수도 있고 뭐 스트링이 될 수도 있고 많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두 가지 해서 일 비트, 이 비트, 삼 비트 하면서 크기를 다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영과 일의 조합으로 변수나 상수의 메모리에 들어간 차지하는 크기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걸 자료형이라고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메모리에 올라가는 크기로 자료형을 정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이 되고요. 그리고 자료형 크기로 이렇게 정한다 라고 제가 일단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일단 메모를 보시게 되면 변수와 상수 그리고 선언, 초기화, 값 넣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제가 이렇게 쭉 적었지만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변수라는 게 어떤지 그냥 초보분들은 되게 메모리까지 공부하고 해야 되니까 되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수가 있다. 변수에 변수의 값을 뭔가를 집어넣게 되고, 그리고 변수에 집어넣은 거를 활용해서 뭔가 저희가 프로그램을 짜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변수는 메모지다. 메모지인데 메모지에다가 어, 메모지인데 연필로 쓴 메모지인 거예요. 이런 메모지에다가 뭔가를 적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메모지가 그러니까 값이 계속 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필로 썼기 때문에 지우개를 언제든지 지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메모지의 이름이 my age라는 age라는 메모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어, 내 나이, 내 나이. 그 보통 그 변수명을 지정할 때는 그걸 camel case라고 하거든요. camel case. 그래서 그 camel이 뭐냐면 낙타예요. 낙타. 낙타. 낙타가 보면은 낙타 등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낙타 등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쵸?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는데 <laughs> 일단 낙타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어, 낙타가 보게 되면 중간에 이렇게 혹이 톡 튀어나왔잖아요. 그런 것처럼 만약에 your age, 만약에 당신의 나이 이런 식으로 변수명을 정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your 그 띄어지는 부분 있죠. 이거를 변, 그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your age 이런 식으로. 어, 변수명은 보통 이런 식으로 어, camel case 낙타 낙타처럼 이런 식으로 중간에 그 음절이 있으면 그 부분을 이렇게 대문자로 교체해서 작성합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변수는 이제 연필로 적은 메모지다. 메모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값이 바뀌는 거죠. 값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내 나이가 이제 계속 변할 수가 있잖아요. 변하게 되면 이 해당 부분을 또 지우고 뭐 추가될 수도 있는 거고 값이 계속 변하는 거죠. 근데 반면에 상수가 있어요. 상수. 상수라는 게 존재, 존재하는데 상수. 상수는 이제 늘상이고 수거든요. 그러니까 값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늘상. 항상 상이거든요. 값이 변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냐면 이것도 메모지 같은 건데 여기는 유성 매직 있죠. 유성 매직. 유성 매직으로 작성해 놓은 거예요. 적어 놓은 거예요. my age. 제가 근데 상수의 이름을 제가 어, 대문자로 다 썼어요. 상수는 보통 이름을 정할 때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씁니다. 대문자로 보통 이렇게 명명을 하거든요. 이름을 정하거든요. 이름 정하고 대문자로 하고 아래 이제 아래 under underscore를 작성하기도 하는데 일단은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문자로 작성한다, 상수는. 그리고 유성 매직으로 뭔가를 제가 적어놨어요. 뭐, 뭐 삼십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에요. 적어놨기 때문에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얘는 그대로 지울 수가 없어요. 일단은 적어놓고 나중에 쓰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수든 상수든 일단 적어놓은 거예요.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보고 쓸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 변수나 상수나 메모리에 올라가는데 변수는 말 그대로 변하기 때문에 어떤 값을 넣어도 좋다라는 것이죠. 아, 일단은 제가 변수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지난 안드로이드 click listener 강의에서 썼던 코드를 사용해서 어, 변수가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어, 요 second activity 있죠. second activity 부분에 activity second 부분, activity second 엑스엠엘로 들어오신 다음에 제가 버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버튼, 어, 버튼, wrap content, wrap content 해주시고 그리고 텍스트를 텍스트를 어, 더하기라고 할게요. 더하기, 더하기 해주시고 텍스트 칼라를 검은색으로 해주시고 샵 영영영 하면 검은색 되겠죠? 그리고 텍스트 사이즈를 오십 dp, 그리고 나서 얘를 어, 뒤로 가기 아래에 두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뒤로 가기 버튼 아이디를 먼저 설정해야겠죠? 아이디 back button이라고 할게요. Back button 해주시고 어, 여기 버튼은 이제 어, 버튼의 아이디를 add number라고 할게요. 아이디 아이디 add number add number button add number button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요거를 뒤로 가기에 아래로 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얘를 더하기 버튼을 맨 아래로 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below id back button, back button 하면 뒤로 가기 뒤로 가지겠죠? 그런 다음에 center in parent true 하면 정 가운데로 되고, 그 다음에 마진을 조금 두도록 할게요. Margin top margin top 이십 dp 이십 디피로 해보고, 그 다음에 아 text view를 하나 두도록 할게요. Text view 해주시고 wrap content wrap content 닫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텍스트를 일단은 영으로 해주시고 텍스트 사이즈를 오십 dp, 그리고 텍스트 칼라를 샵 영영영에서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시고, 아 그런 다음에 text view 아이디를 아이디 먼저 하시고 아이디 number text number text 해주시고 얘를 below layout below back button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add num layout below에 number text로 할게요. Number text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number text를 center in parent로 해보도록 할게요. 되었죠? 그리고 나서 second activity로 가신 다음에 second activity로 가시고 onCreate 부분에다가 set on click listener를 제가 설정할 거거든요. 여기서 버튼이 어, 버튼의 이름이 지금 add number button이었잖아요. 이거를 복사하시고 붙이신 다음에 어, Alt Enter 누르시면 이제 import가 되거든요. 지금 해당 부분이 import가 됐습니다. 그쵸? Activity 어, 요 해당 어, view를 이제 저희가 가져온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점 누르시고 set on click listener 두 번째 람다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click listener 설정하는 부분이 궁금하신 분은 제가 우측 상단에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요. 해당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set on click listener를 설정하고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숫자를 제가 계속 증가시킬 거예요. 숫자를 증가시킨다는 거는 숫자가 변한다는 거죠. 그럼 숫자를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 적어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에 잠깐 적어 놨다가 그것만 찾으면 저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변수라는 거는 잠시 어디에 적어둔다, 어디에 메모를 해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모를 해두거나 아니면 어떤 상자인데 그 상자에 어떤 값을 넣어놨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딘가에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그 해당 메모지의 이름만 보고 아, 얘 다시 찾아봐야지 하면서 그 해당 메모지만 어, 본다, 찾아본다 이런 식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second activity가 실행되고 나서 아래쪽에 지금 보게 되면 음, 코틀린에서 변수를 설정할 때는 변수 이름이 variable이거든요. 변수가. 그래서 앞에 자를 따가지고 브이에이엘이에요. 이게 변수란 뜻이거든요. number라고 해볼게요. number라고 하고 콜론을 하시고 int라고 할게요. int. 코틀린에서 이제 int 정수거든요. 숫자예요, 한마디로. 그런 다음에 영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어요. 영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number라는 이름으로 지금 그림을 한번 보시게 되면 var 한 다음에 number라고 했잖아요. number. 이 number라는 메모지에다가 이름이 메모지의 이름이 number인 거예요. 숫자. number라는 거에다가 일단 값을 적은 거예요. 영이라고 제가 적은 겁니다. 지금 이게 적은 게 일단은 어, 코드가 실행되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되잖아요. 실행이 되면 얘가 메모리에 적어지는 거예요. 영이니까 int잖아요. 제가 아까 int. int가 차지하는 그 영과 일이라고 했죠. 그 어, 컴퓨터에서 이제 작성되는 게 영과 일로 이루어지는데 전원이 껐다 켜지는 거죠. 영과 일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 이 크기가 있는 거예요. 크기. 이 해당하는 크기가 영이라는 게 영과 일로 이루어진 게 어, 메모리에 적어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공간을 일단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메모리에 일단은 올라간다. 그게 지금 보시게 되면 스튜디오 다시 가보시게 되면 이렇게 영이라고 먼저 값을 넣은 거예요. 값을 넣었죠. 일단 값을 넣고 나서 쭉 위에서부터 아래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onCreate 함수가 일단 들어오게 되고 그러고 나서 제가 number에다가 기존 number에다가 더할 거예요. 그러니까 number는 number 더하기 일 이런 식이 되면 지금 이게 어, 값을 넣는 거거든요. 이 그 는이 값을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숫자가 영이겠죠? 영, 영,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숫자에서 일을 더하는 거죠. 그쵸? 일을 계속 더하는 거예요. 어, 일단 이렇게 어, add button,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 숫자를 제가 증가시켜 보도록 할게요. 증가를 시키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log d 해주시고 code snippet 관련해서는 제가 또 우측 상단에 동영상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은 한번 설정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onCreate 클릭되었다. 여기서 여기 이름을 좀 바꿔 볼게요. add button click, add number button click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number 있죠. 숫자가 증가됐으니까 증가된 숫자를 어, 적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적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코틀린에서 string으로 변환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로그 같은 걸 찍을 때는 그 달러 사인 있죠. 달러 사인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변수의 이름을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런데 만약에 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이 이제 변수 하나 단어다 라면 이렇게 달러 사인만 적으시면 되는데 이게 좀 어, 구조가 길어지잖아요. 그러게 됐을 때는 어, 중괄호 있죠. 중괄호를 넣으시고 이렇게 number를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작성하셔도 되고요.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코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돌려보게 되면 로그인 버튼 누르시고 여기 들어왔죠. 여기서 제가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기존 처음에는 그 넘버가 영이었잖아요. 영이었는데 지금 계속 하나씩 증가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값을 이런 식으로 어, 변화를 시키거나 할 때는 변수를 쓰게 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모든 경우에 내가 어떤 내용을 어딘가에 저장해 두고 싶어요. 잠깐 저장해 두고 싶어요. 그럴 때는 변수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변수라는 아주 좋은 도구를 사용해서 값을 저장해 둘 수가 있는 거죠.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속 이제 숫자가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그럼 만약에 어, 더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이 화면에 보이는 숫자가 증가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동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여러분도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어, 값을 설정하면 좋을까? 구글링을 하셔도 되고 어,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것 중에서 거의 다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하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잠깐 멈춰서 해보시고요. 일단은 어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만약에 activity second에 가시게 되면 이 숫자가 지금 현재 숫자의 아이디가 number text잖아요. 이걸 복사해서 그대로 second activity에 넣으신 다음에 number text 점 text set text 하셔도 되고요. 텍스트는 넘버라고 한번 해볼게요. 넘버인데 지금 미스매치가 되었죠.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그 아까 설명했던 자료형이 있잖아요. 자료형이 다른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어, 엑스엠엘로 가시게 돼서 text view이기 때문에 텍스트, 즉 스트링을 넣어야 돼요. 문자열을 넣어야 되는데 문자열과 int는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형의 자료형의 변환을 시켜줘야 돼요. 그 형 변환이라고 하는데 자료형을 변환시킨다 이거죠. 그러니까 자료형을 크기를 다르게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크기가 만약에 얘랑 얘랑 같은 크기여야 서로 이제 대입이 가능한데 얘는 작고 얘는 크면은 서로 안 맞잖아요. 그래서 안 맞아서 넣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text view는 스트링을 받기 때문에 int인 자료형을 스트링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어, 코틀린에서 지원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점 to string을 하시게 되면 int를 스트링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문자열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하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보도록 하면요. 돌려보고 로그인 버튼 누르고 여기서 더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더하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어, 더하기가 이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상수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틀린에서 상수는 그 브이에이엘이죠. VAL. 이걸 상수라고 뜻하는데요. 보게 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camel case가 아니라 낙타 혹처럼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대문자를 쓰게 되어 있어요. 보통 상수는 이렇게 대문자를 쓰게 되거든요. 제가 만약에 로그라는 거를 값을 딱 정해놔서 얘만 쓰겠다 이겁니다. View 있죠. View에 한, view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게 되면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 그 이름을 정할 때 이런 식으로 정한다고 했잖아요. 전부 다 대문자를 쓰거나 그리고 단어 단어가 붙을 때는 아래 underscore를 쓰게 됩니다. 이게 지금 전부 다 상수인 거예요. 이건 자바에서 사용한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상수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static으로 지금 다 넣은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상수로 지금 넣은 거고요. 상수로 이제 값을 완전 정해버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변수와 상수가 존재한다. 그리고 변수는 메모지에다가 연필로 작성한 거기 때문에 계속 뭔가를 적어둘 수가 있다. 뭔가를 적어둘 수가 있고 이름을 정할 때는 camel case로 해서 이름을 정할 때는 이런 식으로 some variable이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중간에 낙타옥처럼 이렇게 작성을 한다. 이런 걸 camel case라고 한다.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상수는 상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대문자로 쓴다. 이런 식으로 underscore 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대문자로 쓰게 되고 값을 고정시킨다. 메모지에 유성매직으로 작성한 거랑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변수와 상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강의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우측 상단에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옆에 동영상은 제가 추천하는 동영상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